안녕하세요. 여행친구 황금누리터입니다. 요즘 어딜 가도 사람들로 북적이고 막상 나서려고 하면 늘 가봤던 곳만 떠오르시죠? 멀리 떠나자니 몸도 마음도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집에만 계시자니 또 답답하시고요. 사실 그런 마음 누구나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요, 알고 보니까 우리 가까이에 생각보다 훨씬 좋은 곳들이 숨어 있답니다. 이름은 한 번쯤 들어봤는데 막상 못 가보셨던 곳, 있는지도 몰랐던 곳들이요. 오늘은 그 숨어있는 장소들을 하나씩 꺼내볼까 합니다. 어떤 곳인지는 영상에서 차차 알려드릴게요. 딱 이것만 미리 말씀드리면요. 북적이지 않고 여유롭고 자연, 역사도 있고 그 지역만의 맛집까지 있는 곳들이에요. 지하철이나 버스 타고 당일로 가볍게 다녀오실 수 있는 수도권 여행지들로만 골랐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면 다음 나들이 계획이 저절로 잡히실 거예요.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지하철 삼 호선 육 호선 연신내역에서 칠백일 번 버스로 하나고등학교 정거장에 내리시면 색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곳에 도착하면 여기가 서울 시내 맞나 싶은 기분이 드실 거예요. 기와 지붕이 층층이 이어지고 북한산이 병풍처럼 뒤를 받쳐주는 풍경, 은평 한옥마을입니다. 북촌과는 분위기가 다른데요. 관광지처럼 꾸며진 곳이 아니라 실제 주민들이 살아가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더 정겨운 분위기예요. 이 층 한옥이 늘어선 골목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마음까지 차분해지고요. 북촌보다 훨씬 넓고 여유로워서 사람에 치이지 않고 느긋하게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은평 한옥마을에 끝내주는 북한산뷰를 볼 수 있는 브런치 맛집이 있어요. 일 층과 이 층은 카페 일 인 한 잔, 삼, 사 층은 브런치나 식사를 할 수 있는 일 인 일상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일 층, 이 층에서의 풍경도 좋지만 삼 층, 사 층 더 올라가서 식사를 하며 어마어마한 북한산뷰를 보실 수 있어요. 평양냉면과 맛있는 한우곰탕 드시고 싶다면 한옥마을 맛집 청류를 추천드려요. 한옥마을 산책하시고 바로 옆 진관사로 나들이를 이어갈 수 있어요. 도보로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천년 고찰답게 경내가 조용하고 깊습니다. 북한산 자락에 안긴 사찰 풍경이 계절마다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데요. 봄에는 산벚꽃이 절 마당까지 내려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진관사에 자동차로 오실 경우 공영주차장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주말이나 단풍철에는 대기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이 편리하시니까 꼭 참고하세요. 도심에서 이런 풍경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색다른 즐거움이 되실 거예요. 은평 한옥마을의 고즈넉함과 진관사 풍경, 그리고 북한산 자락의 멋스러운 자연을 하루에 모두 담을 수 있는 알찬 코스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과 신포시장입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은 일 호선 동인천역에서 도보 십오 분 정도면 오실 수 있어요. 자동차를 이용하실 경우에는 인천 동구 솔빈로 오십일로 오시면 건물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에 오시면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드라마 세트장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골목길 하나하나, 집 외관, 담벼락 분위기까지 마치 드라마 속 동네에 들어온 기분이 들어요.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달동네 골목을 실물 크기로 재현한 박물관인데요. 실제로 박물관이 위치한 곳이 예전 달동네였다고 해요. 연탄 냄새 가득하던 달동네 골목이 그대로 살아있는 곳입니다. 구멍가게, 이발소, 솜틀집, 추억의 장소들이죠. 구경뿐 아니라 연탄 나르기, 고무줄놀이, 비석치기 같은 직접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이천오 년 개관 이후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곳인데요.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아 더 넓고 새롭게 증축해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재개관된다고 합니다. 리모델링 후 새 단장된 모습으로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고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입장료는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이고요. 박물관 근처에는 도깨비 촬영지로 더 유명해진 배다리 헌책방 골목도 있고요. 지하철 일 호선 동인천역에서 도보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신포국제시장도 맛집 탐방하기 좋은 곳이에요. 닭강정으로 이미 유명세를 타고 있는 신포시장은 아직도 그 인기가 여전하고요. 전국 체인으로 유명한 신포우리만두 분점도 바로 이곳 신포시장에서 시작됐다죠. 화덕에 구운 공갈빵을 비롯해 다양한 먹거리와 시장 구경도 하기 좋은 곳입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반 거리 경기도 안성의 랜드마크로 떠오르는 금광호수 전망대는 연간 삼십만 명이 찾는 명소예요. 금광호수의 우뚝 선 하늘 전망대는 전통 상모놀이의 나선 춤사위에서 영감을 받은 높이 이십오 미터, 길이 백육십칠 미터의 독특한 구조물입니다. 나선을 따라 오를수록 달라지는 풍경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정상에 서는 순간 호수와 산이 어우러진 삼백육십 도 장관이 펼쳐져서 올라오길 잘했다 싶으실 거예요. 벚꽃이 필 무렵엔 산책로가 온통 분홍빛으로 물들어 색다른 풍경 구경 실컷 하실 수 있어요. 주차장 바로 앞에 박두진 둘레길 구간인 호수 수상 데크길이 이어져 있는데요. 이곳에는 안성이 낳은 시인 혜산 박두진 선생을 기리기 위해 박두진 문학길로 지정되었어요. 산책로를 걸으며 호숫가 곳곳에 세워져 있는 시를 보면서 한 구절 읽는 여유도 누려볼 수 있어요. 식사는 근처 안성 맞춤랜드 식당가의 샤브샤브, 편백찜과 우렁 된장찌개, 두부요리 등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요. 좋아하시는 음식도 드시면서 속을 든든하게 채워보세요.
대중교통은 안성터미널의 인삼농협 앞 정류장에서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팔 번 버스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입장료도 주차비도 전부 무료이고요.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면요. 자동차로 오실 경우 박두진 문화길 주차장으로 검색하셔야 하늘 전망대에 가까운 위치에 안내받을 수 있고요. 주말에는 주차장이 협소해서 금방 만차가 되므로 피크타임에는 주차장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갓길 빈자리에 바로 주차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또한 다양한 코스의 박두진 둘레길을 걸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코스별 거리와 경로 및 소요 시간을 고정 댓글에 올려놓으니 참고하셔서 날씨 좋은 날 돌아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육 호선 삼각지역 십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전쟁기념관이 나오는데요. 입장료는 무료이고요. 넓은 잔디광장이 먼저 맞이해줍니다. 야외에는 실제 탱크와 전투기가 전시돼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기념관 실내에는 육이오 전쟁부터 근현대 역사까지 꼼꼼하게 담겨 있어요. 아픈 역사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전쟁기념관 실내를 보다 보면 정말 다양한 나라에서 도움의 손길들이 있었구나 새삼 느껴지기도 합니다. 기념관 내 대형 거북선도 참 인상적이고요. 이 층 도서관 창가에 앉으면 남산이 통창으로 들어오는데 커피나 차 한잔 들고 잠깐 쉬어가기 딱 좋습니다. 기념관 둘러보신 후 전쟁기념관 뮤지엄 카페동 일 층에 있는 구내식당 진심에서 백반으로 식사 추천드려요. 동선도 가까울 뿐만 아니라 정갈하고 푸짐해서 입맛에 맞으실 겁니다. 백반 외에도 육개장, 돈가스 등 맛있는 메뉴를 골라 드실 수 있어요. 기념관 주변에 있는 이촌 한강공원은 멋진 산책 코스입니다. 봄이면 강변을 따라 벚꽃과 유채꽃이 나란히 피어나고 한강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가을이 되면 이촌 한강공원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서울 세계 불꽃축제가 시작되면 이곳은 서울 최고의 명당 포인트이기 때문이에요. 한강 위로 쏘아올린 불꽃이 밤하늘을 가득 수놓는 장관이 펼쳐지는데 여의도보다 사람들이 덜 몰리면서도 탁 트인 시야 덕분에 관람하기 좋은 곳이에요. 삼각지역에서 만날 수 있는 전쟁기념관과 이촌 한강공원은요, 역사와 자연 그리고 불꽃축제라는 문화생활 모두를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회현역 오 번 출구로 나오는 순간 바로 남대문 시장입니다. 육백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없는 게 없는 시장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지요. 시장 안은 볼거리 먹거리가 넘칩니다. 고소한 군밤과 따끈한 호떡은 그냥 지나치기 어렵고 칼국수 골목에 들어서면 구수한 냄새에 발걸음이 멈춰지고요. 쇼핑도 빼놓을 수 없죠. 의류, 주방용품, 잡화까지 없는 게 없어 구경하는 재미가 큽니다.
오랜만에 시장 나들이도 색다른 재미인 것 같아요. 팁을 드리자면 남대문 시장 코스는 회현역 오 번 출구를 시작으로 한 바퀴 돌고 육 번 출구로 돌아오는 코스가 제일 좋고요. 특히 일요일은 쉬는 점포가 많아서 이왕 가신다면 주말보다는 평일에 가시는 것이 구경하시기 좋아요. 오 번 출구 바로 앞에는 칼국수 골목이 나오는데요. 보리밥, 칼국수, 냉면을 구천 원 가격에 드실 수 있는 메뉴가 있고요. 가매골 손만두집은 평일 오전부터 만두를 사려는 줄로 북적이는 곳입니다. 호남식당 갈치조림도 맛있어요. 자박한 양념에 통통한 갈치가 올라간 갈치조림 한 상, 밥 한 공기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남대문 시장을 찾는 단골들이 오래도록 즐겨 찾는 맛집이에요. 남대문 시장 구경 후 서울로 칠공일칠로 발걸음을 옮겨보세요. 천구백칠십 년에 만들어진 옛 고가도로를 산책길로 되살린 공간인데요. 총 길이 약 일 킬로미터의 완전한 평지길이에요. 칠공일칠의 칠공은 서울역 고가가 만들어진 천구백칠십 년을 의미합니다. 일칠은 공원화 사업이 완료된 이천십칠 년과 열일곱 개의 사람길, 그리고 고가차도 높이인 십칠 미터의 복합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하니 이름 하나도 참 흥미롭죠. 밤이 되면 더욱 빛나는 멋진 야경 명소가 된 이곳은 남대문 시장, 숭례문, 서울역 광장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데요. 십 미터 정도 되는 높이에서 서울 도심 풍경 전체를 한번 내려다보세요. 시장 구경, 맛있는 식사, 색다른 눈높이로 보는 서울 풍경까지 회현역 하나로 알찬 하루를 채울 수 있어서 좋아요. 다음은 수도권에서 잔잔한 호수를 바라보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 의왕 왕송호수를 추천합니다. 일 호선 의왕역에서 내려 도보 십오 분 걸리고요. 일 번, 십일 번 버스를 타고 오시면 호수 앞에 닿습니다. 왕송호수는 수도권 최대 인공호수예요. 호수 둘레길은 총 삼 점 육 킬로미터, 완전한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 천천히 걸어도 무릎 걱정 없이 편안하게 돌 수 있고요. 봄이면 길 따라 벚꽃과 봄꽃이 차례로 피어나고 잔잔한 호수 수면 위로 꽃잎이 흩날리는 풍경이 그야말로 그림 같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는 왕복 사십 분 정도의 레일바이크도 인기예요. 페달을 밟으며 계절별로 피어나는 다양한 꽃들과 철새도 보실 수 있어요. 호수 주변 풍경을 가르며 나아가는 느낌이 색다른 재미를 줍니다. 바로 옆에는 철도박물관이 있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관한 국내 최초의 철도 전문 박물관으로 우리나라 철도 역사와 발전 과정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요. 실제 옛 기차들이 전시돼 있어 추억을 떠올리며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여기서 나들이 팁을 드리자면요.
주말에는 가족 단위로 붐빌 수 있으니 오전 일찍 방문하시거나 평일에 여유 있게 나들이 계획해 보세요. 인근에는 백운호수 카페거리와 청계산 등산로도 있으니 함께 즐기실 수 있고요. 출출하시다면 왕송호수 맛집인 갈치와 코다리 정식이 인기인 둥근상 시골집도 좋아요. 통창으로 레일바이크와 왕송호수가 바라보이는 분위기 있는 곳에서 집밥 느낌 물씬 나는 시골 밥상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이곳은 호수도 기분 좋게 산책하시고요. 레일바이크, 철도 박물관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지하철을 타고 와서 하루를 알차고 여유롭게 채울 수 있는 의왕만의 힐링 코스입니다. 삼 호선 홍제역에 오시면 도심 속 웅장한 폭포가 나타납니다. 이천구 년 홍제천 생태공원 안에 조성된 인공폭포로 높이 이십오 미터, 폭 육십 미터의 규모의 인공폭포예요. 야경이 아름다워서 야경 명소로도 유명하고요. 도심 한복판에 폭포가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이죠. 하얀 물줄기가 쏟아지며 만들어내는 물 안개와 물소리가 순식간에 도심의 소음도 잊게 해주는데요. 폭포 바로 옆 전망 카페 창가 자리에 앉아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물멍을 할 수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힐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보 팁을 드릴게요. 날씨 좋은 날 야외 노천 자리와 전망 카페 창가 자리는 주말에는 빈자리 찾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러니 주말 대신 평일을 이용하신다면 훨씬 더 여유롭게 앉아서 폭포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삼 호선 홍제역 사 번 출구로 오셔서 칠천칠백십삼 번, 칠천칠백삼십팔 번 버스로 십오 분 정도 오시면 보이실 거예요. 홍제 폭포를 구경하시고 안산 기슭을 따라 올라가면 연희 숲속 쉼터가 나옵니다. 서울 도심 속 숨겨진 봄꽃 명소이기도 한데요. 삼월 말이면 삼천여 그루의 벚나무가 일제히 꽃을 피웁니다. 입구부터 이어지는 벚꽃 터널 아래를 걷다 보면 하얀 꽃잎이 눈처럼 내려서 기분 전환하기 좋습니다. 튤립과 수선화까지 한꺼번에 피어나면 서대문 봄빛 축제도 열려 더욱 풍성한 봄을 만끽하실 수 있어요. 홍제폭포 동네 맛집은요, 동네 분들과 서대문 구청 사람들이 애용하는 곳인데요. 진한 국물에 추어탕을 주문하면 추어튀김이 함께 나오는 오계절 남원 추어탕집이 바로 그곳이에요. 추어 돈가스도 인기 메뉴인데요. 안에 들어있는 호박과 치즈가 맛을 더해줍니다. 폭포와 꽃길, 숲길을 하루에 모두 즐길 수 있는 알찬 코스이니 나들이 계획에 꼭 참고해보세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훌쩍 떠날 수 있는 게 대중교통 여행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서울 근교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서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름다운 자연과 깊이 있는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정갈한 식사 먹거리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곳에서 소중한 추억 가득 담아가세요. 이미 다녀오신 분들은 여행의 작은 팁이나 따뜻한 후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좋잖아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함께 떠나고 싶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걷는 여행 여정에 건강과 웃음이 가득하길 황금누리터가 늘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마음 든든하고 행복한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